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전독송이나 염불의 게송도 천인들이, 하늘 사람들이 다 듣는다 하는 겁니다. 우리들은 모르지만 우리들이 경전을 독송하거나 염불을 하면 하늘 사람들이 다 가까이 와서 듣는다 하는 것입니다. 현우경의 말씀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현우경에 불법을 성취하려면 항상 경전을 즐겨 읽고 외우고 연설해야 한다. 수행자가 길을 가면서 경이나 게송을 외우면 하늘 사람 즉 천인들은 따라다니면서 그것을 다 듣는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경전을 부지런히 외우고 연설해야 한다 하셨고, 잘못된 사람들은 착한 사람의 이름을 들으면 미워하고 질투하며 나쁜 소문을 듣고는 도리어 기뻐한다 했습니다. 그러나 착한 사람은 남의 결점을 숨기고 좋은 점은 드러내어 널리 알리며 나쁜 짓을 보면 그것이 번뇌에서 온 줄 알고 가엾이 여겨 용서해 준다 하셨습니다. 우리들은 여 현우경의 말씀처럼 경전을 독송하거나 염불을 할 때는 자기 자신만 경전을 독송하고 염불하는 게 아니라 주위에는 하늘 사람, 천인들이 와서 다 듣고 있다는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경전도 독송하고 염불도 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